일단 알라모. 여기 렌트하러 왔어, 차 렌트. 자, 오늘은 차 렌트를 해서 근교 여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집 근처에 있는 미리 예약해둔 렌트카 회사에 왔어. 여기다 놓고 해야 되나? 일단 영어차를 여기다 놓고 렌트카 회사가 이 층이라서 올라가 볼 거야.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Hello, good morning. 사무실 엄청 썰렁해. 여기 회사가 알라모 Enterprise National Car 세 개 같이 하는 회사. 제니 뭐해? 제니 왜 앉아있어? 제니가 렌트하는 거야? <laughs> 힘들어서? 제니 인사했어 언니한테? 오늘이 이십팔 일이지? 이십팔 일부터 사월 십일 일까지 했어? 어, 길게 했네. 한 십일, 십, 한 십삼 일, 한 이 주 정도 예약했네. 현대 엑센트 또는 동급으로 했고, 그 다음에 포함되어 있는 건 자차, 도난보험, 개인 상해보험, 대인 대물보험. 그 다음에 가지고 있어봐. 보증금은 오백, 오백 불. 어?
계산해봐. 근데 어차피 이미 얘 이미 했어.
A day.
Eight jet, yes.
근데 우리 따로 예약했다며.
음.
일단은 카시트가 원래 하루에 삼십 라리네. 근데 맥시멈이 이백십인데 우리는 사이트에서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백칠십일, 백칠십일, 백칠십일 라리.
할인 이런 거 없었는데.
응?
할인 이런 거 없었는데.
뭐 되나 보지 뭐. 아니 뭐 지피에스 같은 거는 하루에 삼십. 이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지피에스라고 했나 보다. 와이파이는 십 라리. 어, full insurance는 삼십팔 라리. 바이바이. 렌트했어. 렌트했는데 하루에 아까 얼마 그랬지? 그 카시트가? 삼십. 일단은 카시트가 원래 하루에 삼십 라리네. 근데 맥시멈이 이백십인데 우리는 사이트에서 미리 예약을 해가지고 백칠십일, 백칠십일, 백칠십일 라리.
할인 이런 거 없었는데.
응?
할인 이런 거 없었는데.
뭐 되나 보지 뭐. 아니 뭐 지피에스 같은 거는 하루에 삼십. 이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지피에스라고 했나 보다. 와이파이는 십 라리. 어, full insurance는 삼십팔 라리.
재진아.
바이바이. 렌트했어. 렌트했는데 하루에 아까 얼마 그랬지? 그 카시트가? 삼십. 일단은 외관은 다 체크했고 엄청 꼼꼼하게 봐. 이게 우리가 full insurance를 여기 회사에 든 게 아니고 렌탈스닷컴으로 들어가지고 봐야 돼. 혹시 모르니까. 아무튼 엄청 꼼꼼히 외관 체크는 했고 기름 체크했고 카시트, 카시트 해주고 있어.
오케이.
I mark all damages here.
이게 무슨, 이 뭐지? 이거, 이게 무슨 마크지? 아무튼 우리가 빌린 거는 에스유브이, 소형 에스유브이 같아. 원래는 그 엑센트급으로 빌렸는데 차가 다 나가줘야 내가 나갈 수가 있어. 산데로. 이름이 산데로인가봐. 샌데로야, 산데로야. 어, 운전을 잘 할 수 있을까?
제리나, 이제린, 차야 렌트해서 좋아?
네. 어? 우리 이제 여행 갈 거야, 여행. 아, 근데 차가 뭐 깨끗하진 않아. 그렇게 막 진짜. 그리고 그게 없어. 후방 카메라가. 주차할 때랑 내비게이션이 없어. 이런, 이런 길 가려면 타이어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어어어어 아니 사십 몇 킬로 이렇게 어떻게 비포장으로 달려? 어어어 어어어 차도 아무도 없어. <laughs> 차선도 없고 차도 없고. 그리고 아 저기 지금 렌트카 회사 감, 잠깐 갔다 왔는데 왜 갔다 왔냐면 어제 렌트를 했는데 자동차의 경적이 안 되는 거야. 경적이 그 막 크락션이. 그래서 아이고 저 고장났나 해가지고 어제 저녁에 여기 렌트카 회사에 전화했는데 또 전화도 안 받아. 일곱 시 넘어가지고 일곱 시까지라서 렌트카 회사가. 그래서 아침에 또 전화했는데 전화가 연결이 안 돼. 그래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경적이 이 핸들에 있는 게 아니고 그 옆에 버튼이 있대.
그 차가
아 진짜 그런 차가 있냐. 아무튼 이따가 가서 확인해 봐야지. 아 아니 그 경적이 핸들에 있어야지 핸들이 안 있고 옆에 버튼으로 돼 있어. 그런 차가 다 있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래서 어제 경적도 안 울리고 막 여섯 시간 동안 운전했는데 <laughs> 아 그래서 무슨 이런 차를 줬냐고 막 했었는데 결국에는 그 뭐 핸들 옆에 그 뭐야 깜빡이 그 옆에 버튼이 있대. 아무튼 이따 가서 다시 확인해 봐야 돼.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렌트카 회사 왔다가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러 지금 커피숍 가는 길. 아, 아 아침에 빵 냄새 엄청 맛있게 난다. 여기는 특이하게 아메리카노랑 아이스크림이 같이 있어. 아메리카노 with 아이스크림 같이 먹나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에 넣어서 육 점 오 라리. 조지아에서는 스타벅스가 많이 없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잘 안 파는데 여기 커피 에스타, 커피 에스타라는 곳이야. 여기 아메리카노 팔아. 이천삼백 원. 맛있어. 여기가 커피 에스타. 커피 이스타라고 하나? 에스타라고 하나? 커피 스타. 아니 커피 스타네. 커피 스타. 커피 스타래. 아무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는 곳. 여기 던킨 도너츠나 이런 데 가면 진짜 맛없어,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커피 스타 곳곳에 있으니까 찾아봐. 와, 이런 데는 진짜 쓰러질 것 같아. 쓰러질 것 같아. 사람이 안 살고 있겠지? 앞에는 무슨 차야?
무슨 차야? 아, 아직도 사람이 살고 있나봐. 그냥 나무집에.